신명기 34장 우리 1절에서 우리 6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모세가 광야 세대들에게 이제 신명기의 말씀을 쭉 가르치면서 이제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마지막 결론은 그래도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 많이 체험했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도우셨거니와 이제 너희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 들어갈 때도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돕는 방패가 되시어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실 것을 믿기에, 그리고 또한 대적의 높은 곳을 밟게 하실 것이기에 우리는 참 행복한 사람이다. 마지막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됐죠. 이제 이 말씀을 끝으로 모세는 이제 자신의 삶을 이제 마무리하게 되면서 이제 오늘 신명기의 말씀이 이제 끝이 나게 됩니다. 이제 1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보면 느보산이 나오고 비스가산이 나오는데 사실 이 두 산은 같은 산맥에 있는 산입니다. 이렇게 산맥들이 다 있어서 봉우리들이 다 있는데 같은 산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아마 이 산에 올라갔을 때 이제 가나안 땅이 전망이 이제 아마 쭉 보였을 텐데 아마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느보산 위에 있는 모세 기념교회입니다. 그래서 모세 기념교회에 이게 십자가 같이 생긴 게 이제 옛날에 광야에서 있을 때 구리뱀을 달아놨던 장대 위에 구리뱀을 달아서 이스라엘 백성이 뱀에 물렸을 때 살아났던 그것을 기념하여 어떤 작가가 만든 조형물입니다. 그래서 이건 조형물이고 이게 기념교회가 이제 느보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제 느보산에 올라서 가나안 땅을 바라봤을 때 이렇게 쭉 가나안 땅이 이렇게 전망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게시판 같은 게 이렇게 판넬 같은 게 보이시면 이렇게 화살표 방향들이 이렇게 쭉 있잖아요. 이게 이제 가나안 땅의 방향을 보여주고 있는데, 왼쪽에서부터 시작하면 이제 헤브론이 글씨가 써 있고 예루살렘이 써 있고, 중앙쯤에는 이제 여리고라는 방향을 가르치고 있고, 맨 오른쪽이 Lake Tiberias라고 해서 디베라 바다, 바로 이제 갈릴리 호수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만큼 쫙 보이는 것이 왼쪽서부터 오른쪽까지 이제 가나안 땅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조형물이죠. 지금 특별히 모세가 이 비스가 산에 올라서 이 가나안 땅을 보고 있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울까요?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애굽 땅에서 했고 광야에서 40년을 지나고 나서 이제 드디어 자신들의 조상의 아브라함의 땅이었던 야곱의 땅이었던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이 땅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바라보고 있을 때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그런데 제일 안타까운 건 뭐예요? 모세가 그 가나안 땅을 눈에 보이는 그 땅을 바로 앞에 두고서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자신은 느보산에서 마지막 최후를 보내게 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되죠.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이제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번 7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죽을 때 나이 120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더 아쉬움이 남는 구절입니다. 모세가 지금 눈이 흐리지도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 사명을 더 감당할 수 있을 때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충분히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가끔 이렇게 목사님들 70세가 되면은 이제 은퇴하고 장로님들도 70세가 되면 이제 은퇴를 하시는데, 가끔 보면 이렇게 아직도 정정한 분들이 계세요. 더 사역을 하셔도 충분하실 만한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은퇴하시기에는 좀 아쉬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이 모세의 눈이 흐리지 않게 하시고 120세가 되었는데, 성경에 보면 야곱은 120세가쯤 되었을 때는 눈이 앞이 보이지 않았다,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는 건 또 다른 한편으로 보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때까지 하나님께서 기력이 쇠하지 않도록, 눈이 흐리지 않도록 건강을 책임져 주셨고 강건의 축복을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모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축복처럼 강건하여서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흐리지 않는 하나님의 강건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모세의 죽음 앞에 이제 결론을 내리고 싶은 것은, 모세의 삶은 120년의 한평생의 인생이 비록 가나안 땅에 마지막에 들어가지 못했을지라도 누구보다도 축복의 삶을 살아갔던 것이 모세의 삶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마지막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이 어떻게 보면 실패한 인생이 아니냐. 정말 광야에서 고생은 고생대로 다 했는데 정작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면 그게 실패의 인생이 아닌가. 그런데 모세의 인생은 절대로 실패한 인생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비록 자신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을지라도, 땅의 보상은 얻지 못했을지라도 그는 광야 40년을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명 따라 인도하면서 광야 세대들을 약속의 땅 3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였고, 그들에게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하나님의 사명을 다했던 모세의 삶은 정말 하나님의 귀한 축복의 인생이 아니겠는가. 오늘 본문의 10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마지막 이제 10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하시던 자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이 말은 뭐예요? 모세야말로 가장 귀한 지도자였고 모세야말로 가장 축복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한 귀한 리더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한평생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참 백성들 말 안 들었잖아요. 얼마나 원망하고 모세를 때로는 공격하기도 하고 얼마나 원망하였습니까? 그러나 항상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을 축복해주고 마지막까지 그들을 약속의 땅까지 책임지고 인도하였던 모세의 삶을 보면서 저는 우리도 모세처럼 한평생 하나님이 주신 사명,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죠. 그러나 끝까지 그 사명 감당하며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가는 영혼 구원의 사명도 잘 감당하여서 특별히 하나님이 주신 축복 마지막까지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않는 강건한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 마지막까지 감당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실 하늘의 상급 바라보며 끝까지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도 모세처럼 마지막까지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눈이 흐리지 않게 하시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는 강건의 축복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 능히 감당하며 영혼을 사랑하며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가는 주님의 귀한 사명 감당하는 행복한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큰 은혜와 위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